대부분의 경우 양약을 바로 끊을 수는 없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복용하는 약들은 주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 스테로이드성 약물, 티엔에프 차단제, 면역 억제제, 항말라리아 제제 등을 복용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약들은 독성이 매우 강해 오랫동안 복용할수록 약의 효과는 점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고 몸의 부작용들은 더 심하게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몸 상태가 개선이 되거나 증상들이 차츰차츰 줄어들게 되면 이러한 양약들을 줄여나가시다가 끊는 것들이 가장 좋습니다. 류마티스의 경우 관절에 생긴 염증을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와 스테로이드성 약물로 염증을 억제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이를 바로 끊게 되면 리바운드 현상이라 하여 억눌러 있던 염증 반응들이 더욱 심하게 올라와 단기간 내에 증상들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나 스테로이드성 약물의 경우 리바운드 현상이 심하게 일어나는 편입니다. 또한 면역 억제제나 티엔에프 차단제, 항말라리아 제제들도 한 번에 끊을 순 없으며 몸이 차츰차츰 회복되는 것에 따라 서서히 용량을 줄여나가면서 끊게 됩니다. 류마티스와 같은 자가면역 질환은 면역계의 이상으로 인해 면역세포들이 원래는 공격하지 말아야 할 정상적인 부분을 공격하는 질환이므로 치료에 있어서도 단순히 이러한 염증을 억제하는 쪽이 아니라 염증 반응이 덜 일어나게 하는 쪽으로 치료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자가면역 질환이 생기는 이유는 한의학에서는 인체의 어딘가에 불균형이 있기 때문이며 이는 사람마다 그 원인이 각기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수분 대사가 잘 되지 않거나 몸에 노폐물이나 찌꺼들이 많이 쌓였거나 몸에 열이 많거나 아니면 몸이 차서 장기들의 기능들이 떨어져 있는 경우 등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면역 균형이 무너질 수 있고 면역 균형 때문에 자가 면역 질환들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치료에 있어서도 개인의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여 현재 환자분의 몸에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알고 그것들을 해결해 나감으로써 무너진 면역 균형을 회복하고 면역력을 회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치료 과정 중에 초기에는 양약과 한약을 같이 복용하는 경우가 많으며 어느 정도 몸의 불균형들이 해결되어 나가면서 몸의 증상들이 차츰차츰 줄어들게 되면 양약을 차츰차츰 줄여나가면서 최후에는 끊게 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